여러분의 애인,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어떤 점이 좋아서 날 배신한 걸까? M. 나비는 실제 사건을 각색한 작품으로 완벽한 동양 여성을 사랑한 남자와 그 남자를 속인 여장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주인공은 어떻게 남자를 속였을까요? 그 비밀스러운 지식을 이 법정에서 밝혀주실 수 있습니까? 좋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남자들이란 언제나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만 믿는다는 점에 근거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프랑스에서 벌어진 간첩 사건에 대한 기사가 뉴욕타임즈에 실리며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게 됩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프랑스의 외교관 베르나르 부르시코와 유명 경극 배우 쉬 페이푸입니다. 두 사람은 무려 이십 년 동안 연인 관계를 이어오며 아이까지 낳았지만 사실 쉬 페이푸는 남자였으며 프랑스의 국가기밀을 중국으로 빼돌리고 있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미국의 극작가이자 아시아계 미국인 데이비드 헨리 황은 부르시코가 오리엔탈리즘에 빠진 나머지 자신이 추구하던 환상만 받아들이고 진실은 철저히 외면했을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오페라 나비부인을 혼합해 작품을 쓰게 되는데요. 그 결과 천구백팔십구 년 퓰리처 드라마 부분 최종 후보작에 이르는 쾌거를 얻게 됩니다. 아시아계 미국 작가의 작품은 보통 두 가지 성향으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소수 또는 피해자의 서사에 집중하는 minority적인 성향과 다른 하나는 동양을 신비롭고 여성적 이미지로 규정짓는 오리엔탈리즘적 관점에 반대하기 위해 현실적이거나 강인한 아시안 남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관점이 있습니다. 오늘 다룰 M. 나비는 후자에 가까운 작품인데요. 서구가 보이는 마초적이고 정복적인 시선을 여성과 남성의 관계에 빗대어 인종차별과 성차별을 비판한 작품입니다. 또한 액자식 구성과 메타픽션을 이용해 두 인물이 연극 속에서 또 다른 연극을 펼치고 관객에게 대화를 거는 상황을 의도적으로 삽입하여 연극이 가지는 특수한 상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나비부인은 이탈리아의 작곡가 지아코모 푸치니의 작품으로 이 또한 실화를 기반으로 하여 만들어진 오페라입니다. 천구백사 년에 발표된 이후 여러 번의 각색과 수정을 거치면서 푸치니에게 큰 성공을 가져다준 작품으로 손꼽히는데요. 이 시기는 유럽이 본격적으로 식민 지배에 뛰어들게 되면서 유럽 내에 시누아즈리와 자포네스크 열풍이 불었던 시기입니다. 이전부터 서양은 동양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환상을 품고 있었는데요. 이것이 정점을 찍게 된 게 바로 나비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비부인은 핑커튼이라는 군인과 나비라는 예명의 게이샤가 결혼하며 벌어지는 사건을 다룬 작품입니다. 일본에서 근무하게 된 핑커튼은 집을 대여하게 되는데 이때 나비라는 여성을 덤으로 얻게 됩니다. 저렴한 가격에 집과 현지차를 얻게 된 핑커튼은 이를 자랑하며 미국으로 돌아가면 진정한 미국인 아내를 얻을 것이라는 계획을 세웁니다.
핑커튼과 달리 나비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가 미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홀로 아이를 기르며 핑커튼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핑커튼은 미국에서 새로 결혼했고 이후 아내를 앞장세워 아이를 빼앗아갑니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나비는 아이를 넘겨주고 명예로운 죽음이 불명예스러운 삶보다 낫다라는 대사와 함께 죽음을 택하게 됩니다. M. 나비의 인물 송릴링은 서양이 동양을 범주화하는 태도를 비판하면서 동시에 서양 남성이 원하는 동양 여성을 완벽하게 연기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신은 갈리마르에게 대답한 적이 없다고요. 에드워드 사이드를 비롯한 탈식민주의 학자와 아시아계 작가들이 활동하면서 현재는 오리엔탈리즘은 잘못된 것이며 동양을 대상화하는 인식이 있다는 게 인정되었지만 아직도 동양과 서양의 차이, 여성과 남성의 관계 같은 주제를 다룰 때면 여전히 차별적이고 지배적인 관점으로 다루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온갖 논란에도 불구하고 나비 부인이 여전히 인기 있고 사랑받는 오페라라는 게 이 사실을 증명하는 셈이죠. 쉬 페이푸와 송릴링은 이 점을 역으로 이용하여 자신을 억압적인 동양 관습에 희생당한 피해자이자 서양 고전 속 완벽한 동양 여성으로 꾸며내어 상대를 속입니다. 이 때문에 부르시코는 남아 선호 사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남자인 척 살았다는 쉬 페이푸의 말을 믿었고, 갈리마르는 송이 서구적이고 깨어있는 생각을 가졌음에도 억압적이고 고리타분한 동양 사회에 갇혀있는 것이라고 믿은 것이죠. 부르시코와 갈리마르는 기사도 문학 속 주인공이 된 것처럼 자신이 가련하고 신비로운 동양 여성을 구원해냈다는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진실이 법정에서 밝혀지자 두 사람은 상대가 남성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끝내 자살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작가 데이비드 헨리 황은 오페라 마담 버터플라이를 해체하기 위해 이 작품을 썼고 이에 따라 제목을 무슈 버터플라이로 지었다고 설명합니다. 제목에 대한 일화를 알지 못한다면 M 버터플라이라는 제목은 마담이 될 수도 무슈가 될 수도 있는 모호한 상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부르시코와 갈리마르는 자신이 사랑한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거나 알아가려는 태도를 취하지 않고 그저 상대방이 제공하는 환상만 쫓았기에 모호함 속에 갇히게 됩니다. 송과 갈리마르의 첫 만남에서 송은 동양의 비극적 역사를 신비롭고 아름다운 설화 정도로 소비하는 서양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갈리마르에게 진정한 연극을 보고 싶다면 경극을 보고 시야를 넓혀보라고 권유합니다. 사실 이 점에서 송은 자신이 남자라는 걸 밝힌 것입니다. 전통 경극은 남자 배우만 존재하기 때문이죠. 과거에는 남자만 연극 배우가 될 수 있었으며 여성 역할 또한 남성이 도맡아 왔습니다. 이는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영국 같은 국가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갈리마르는 경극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얻지 못했고 결국 송을 여배우라고 믿게 됩니다.
두 사람이 불륜을 시작하게 된 후 송은 소극적이고 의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전에는 순종적인 동양 여성에 대한 환상을 비판하며 계몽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마치 사랑으로 인해 동양 여성으로서의 본질을 깨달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리고 갈리마르가 자신을 의심할 때면 동양에 대한 환상을 역으로 이용하는 기질을 보입니다. 자신은 정숙하고 경험이 없으며 여성을 억압하는 동양에 살고 있기에 갈리마르와 함께 있는 상황이 위협 그 자체이자 두려움을 느낀다며 그에게서 동정심과 보호 본능을 이끌어냅니다. 부르시코와 갈리마르는 상대가 남자인지 정말 몰랐을까요? 여러 의견이 분분하지만 알고 있었다는 해석이 유력합니다. 실존 인물인 부르시코의 경우 어릴 적 기숙학교에 다니는 동안 동성 관계를 맺은 적이 있고 이후로도 남성 애인을 사귀었다고 밝힙니다. 게다가 작품 속 갈리마르와 달리 경극은 남자 배우가 여성 역할을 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허구 인물인 갈리마르는 어떨까요? 책에서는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연극에서는 눈치채고 있다는 뉘앙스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갈리마르가 송에게 옷을 벗으라고 요구하는 점이나 송과 이미 두 집 살림을 차렸음에도 또 다른 여성과 불륜을 저지르는 것은 의심을 해소하지 못한 데에서 비롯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눈치챈 것 같은데 두 사람은 왜 성별을 확인하지 않았을까요? 이에 대해 작가는 송의 입을 빌려 이렇게 주장합니다. 마침내 그가 자신이 추구하던 환상 속 여자를 만났을 때 그는 다른 무엇보다도 그 여자가 실존하는 사람이란 걸 믿고 싶어 했다. 그렇습니다. 송은 갈리마르를 속인 게 아니라 갈리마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송은 서양이 동양에게 가지는 편견과 지배 심리를 지적하며 여성이 남성을 속일 수 있는 것과 동일하게 자신 또한 갈리마르의 자존감을 채워준 것에 불과하다는 말을 남깁니다. 오직 남자만이 여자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안다. 송이 자신의 조력자, 친동지에게 한 대사는 서양과 남성이 가지는 함정을 지적함과 동시에 자신이 갈리마르를 속일 수 있었던 결정적인 방법을 알려준 것입니다. 오래전 수업에서 들었던 M. 나비는 제게는 큰 충격과 변화를 가져다준 작품입니다. 지금 또 인생책을 꼽으라면 두 번째로 말할 정도로 의미 있는 작품인데요. 그때나 지금이나 젠더와 식민주의는 큰 화제성을 지닌 주제 같습니다. 어쩌면 지금 시국에 민감하다고 할 수 있는 소재인 만큼 조금 걱정이 드는데요. 세바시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한 강연을 보고 생각을 바꿨습니다. 불편한 책을 읽으라는 주제였는데요. 불편함을 감수하고서 나와 반대되는 논리의 책을 읽으면 그 논리가 얼마나 탄탄한지를 알게 되고 비로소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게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 또한 책을 읽고 배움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얻게 된 지식이 제가 알던 것과 충돌하고 갈등하던 순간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온전히 나만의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다음에는 익숙한 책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오페는 고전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생존 능력을 가져오고자 합니다. 이 성장 과정을 필사로 남겨 여러분과 함께 기록하고 성장하고자 합니다. 저희와 함께 필사를 모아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